그래서 모공은 한번 커지면 절대 줄어들 수 없다 이런 말들을 많이 하는데 피지가 다시 왕창 많이 분비돼버리면 아무리 값비싼 모공 치료가 제일 좋은 걸 받는다고 해도 효과를 볼 수가 없거든요. 제가 최근에 포텐자를 했거든요. 벌써 모공이 조금 줄어드는 것 같은 느낌을 받고 있고 그래서 연예인분들도 진짜 많이 받으시거든요. 모공. 안녕하세요, 이유주입니다. 모공 때문에 고민이신 분들 많으시죠? 저도 삼십 대 중반이 되면서 예전에는 눈에 띄지 않던 모공이 눈에 띄기 시작해서 고민이 많은데요. 모공은 한번 커지면 절대로 다시 좁아질 수 없다라는 말까지 있어서 항상 고민되긴 하지만 뭔가 뾰족한 제대로 된 대책은 없는 것 같은 이 모공! 오늘은 모공에 대해서 다뤄볼게요. 모공이 대체 뭐죠? 먼저 모공이 뭔지 정확하게 알아야겠죠. 모공이랑 땀구멍을 혼돈하는 분도 계시는데 모공이랑 땀구멍은 완전히 다른 거예요. 모공은 말 그대로 털, 모의 구멍, 공 해서 털이 나오는 구멍이 모공인 건데요. 모공의 구조에는 털이 나와야 되니까 털의 뿌리인 모근이 있고 그리고 피지선이 이 모공에 같이 있어서 피지선을 통해서 피지가 분비되면 모공을 통해서 나오게 돼요. 모공은 이 고무줄처럼 탄성이 있는 조직이라서 피지가 나올 때는 커졌다가 다시 줄어들어야 돼요. 분비되는 피지의 양이 너무 많거나 피지가 분비되었는데 바로바로 배출되지 않고 정체되면 피지가 모공의 벽을 계속 밀기 때문에 모공이 넓어질 수 있어요. 또 시간이 지나면서 모공 주변의 피부 조직이 콜라겐 이런 구조들이 빠지면서 탄성을 잃게 되면 모공이 넓어질 수 있어요. 그래서 모공을 줄이기 위해서는 모공이 넓어질 수 있는 원인들을 반대로 해주면 되는데요. 피지가 덜 분비되게 하고 피지가 빨리 배출되게 하면 모공이 좁아질 수 있고요. 또 모공 주변 피부의 탄력이 높아지면 모공이 더 작아질 수 있어요. 그래서 이 모공 줄이는 방법에 대해서 본격적으로 알아볼 건데요. 크게는 피지를 줄이는 방법과 모공 주변 피부의 탄력을 높이는 법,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눠서 알아볼 거예요. 우선 순서상으로는 피지 분비를 먼저 줄여줘야 되거든요. 모공을 아무리 좁혀놔도 피지가 다시 왕창 많이 분비돼버리면 다시 모공이 넓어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피지 분비를 줄이는 게 첫 번째 순서가 돼야 돼요. 피지를 줄일 수 있는 홈케어 먼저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는 가장 기초적이자 가장 중요한 클렌징이에요. 사실 너무 당연한 얘기죠. 근데 이 당연한 얘기를 제대로 하시지 못하는 분들도 많으시거든요. 여러분 메이크업 진하게 하고 화장 안 지우고 이런 날들이 며칠만 반복되다 보면 모공이 눈에 띄게 확 커지는 거 보신 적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그만큼 클렌징을 제때제때 잘하는 건 모공 관리에서 너무 중요하고 너무 기초적이기 때문에 올바른 방법으로 제때 클렌징을 꼭 해주세요. 그리고 두 번째는 수분 공급을 잘하는 건데요. 우리 피부는 너무 건조하면 피부가 수분을 만들어낼 수는 없다 보니까 유분이라도 만들어내서 조금 촉촉하게 하려고 해서 건조할 때 피지 분비가 더 많이 돼요. 그래서 적절하게 수분 공급을 잘 해주는 게 피지를 줄이는 데 도움이 특히 많이 돼요. 지성 피부인 분들도 유분기는 많지만 수분 자체는 부족할 수 있어서 보습에 꼭 신경을 써주셔야 돼요. 수분크림 중에서 스쿠알란이라는 성분이 들어간 수분크림이 있는데 이 스쿠알란이 피지와 비슷하기 때문에 우리 피부가 어, 이미 피부에 피지가 많은 상태네 라고 착각을 해서 피지 분비를 좀 덜 하게 되거든요.
이런 성분의 수분크림을 써보시면 도움이 될 거예요. 그리고 세 번째는 기름종이를 쓰는 건데요. 이미 분비된 피지는 그대로 방치해서 두는 것보다 기름종이로 그때그때 닦아내주는 것이 모공 관리에 도움이 돼요. 네 번째는 기름진 음식을 줄이는 거예요. 고온에서 튀긴 음식이나 패스트푸드나 가공식품 이런 데 들어있는 기름은 산화된 기름이기 때문에 특히 피부에 안 좋고 피지 분비를 왕창 늘릴 수 있고 여드름까지 생기게 할 수 있거든요. 이런 기름진 음식들은 피하는 게 가장 좋겠죠. 이런 것들을 지켰는데도 너무 피지가 많고 한 분들은 병원에서 피지를 줄일 수 있는 방법들도 있거든요. 첫 번째는 피지 억제제예요. 이런 피지 억제제는 효과가 진짜 좋거든요. 근데 피지 억제제를 먹으면 먹을 때만 효과가 있고 피지 억제제를 끊으면 바로 돌아오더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거는 반은 맞는 말이고 반은 틀린 말이에요. 왜냐하면 우리 몸에는 평형점이라는 게 있어서 어느 정도 이제 일정한 수준의 피지량을 유지하려고 하는 성질이 있는데 피지 억제제를 꾸준히 계속 먹다 보면 우리 피부가 아, 이렇게 피지가 적게 분비되는 게 정상인 상태구나 라고 인식을 하게 되면서 평형점이 바뀌어서 피지 분비가 좀 적어진 상태가 쭉 유지될 수 있거든요. 이거는 피부를 좀 훈련시킨다고 생각을 하면 되는데 피지 억제제를 일정한 기간 동안 계속 드시면 피부 체질 자체가 피지 분비가 좀 덜 되는 체질로 바뀔 수 있어서 끊으셔도 효과를 길게 볼 수가 있어요. 좀 조심해야 되는 거는 일시적으로 건조해지고 이런 거는 그냥 불편한 부작용이지만 진짜 중요한 게 태아 기형을 유발할 수가 있어서 임신 준비 중이다 이런 분들은 절대 드시면 안 되고요. 그리고 청소년기에는 아직은 드시면 안 돼요. 간혹 가다가는 성장판에 영향을 줘서 키가 안 큰다 이런 보고들이 있어서 조심해주세요. 피지 분비가 왕창 왕창 되고 있는 상태에서는 아무리 값비싼 뭐 모공 치료 막 제일 좋은 걸 받는다고 해도 효과를 볼 수가 없거든요. 비싼 치료를 받기 전에 한번 고려해 보시는 걸 저는 추천드릴게요. 두 번째는 골드 피티티, 플래티넘 피티티라는 레이저 치료예요. 이건 말 그대로 골드, 금, 플래티넘, 백금이거든요. 아주 미세한 나노 입자로 금이랑 백금 성분을 만들어서 이거를 모공 속에 다 침투를 시켜요. 얘네가 열을 확 빠르게 흡수하는 성질이 있어서 이 상태에서 레이저를 하게 되면은 금이랑 백금 입자가 레이저의 열 에너지를 흡수해서 피지선에 전달을 해주는데 이런 피지선이 파괴가 되거든요. 그래서 얼굴 전체적으로 피지 분비가 많이 줄어들게 돼요. 그래서 여드름이 있으면서 모공이 큰 분들, 이런 분들은 사실 피지 분비 자체가 줄어들면 여드름이 막 생길 만한 그런 건덕지가 없어지는 거기 때문에 여드름 치료에도 굉장히 효과가 좋고, 너무 지성인 분들, 막 엄청 번들번들거리는 분들이 받으셔도 피부가 뽀송뽀송해지는 그런 치료 방법이에요. 그래서 연예인분들도 진짜 많이 받으시거든요. 세 번째는 블랙헤드 레이저예요. 모공하면 코가 제일 모공이 크고 좀 많이 신경 쓰이시는 자리잖아요. 코랑 나비존이 피지 분비가 특히 많고 모공이 넓어지는 자리인데 이미 크게 박혀있는 코의 피지들은 뭐 클렌징 오일로 막 하거나 코팩으로 하거나 해도 잘 제거되지 않는 경우가 많아서 병원에서 블랙헤드 레이저를 받으실 수가 있어요. 블랙헤드 레이저를 받으면 블랙헤드가 없어지고 피지가 줄어들고 코가 되게 맨들맨들해지는데 이 상태에서부터 집에서 홈케어를 하면 유지하기가 훨씬 좋아요. 그래서 이렇게 피지 분비를 줄이는 것만으로도 모공은 어느 정도 탄성이 있는 조직이기 때문에 피지 분비 때문에 이렇게 되어 있던 모공 상태라면 피지 분비가 줄어드는 것만으로도 이렇게 좁아질 수 있고요. 여기서 모공 주변 피부 조직에 콜라겐이 더 만들어진다면 모공이 더 많이 좁아질 수 있겠죠. 콜라겐을 재생할 수 있는 홈케어를 알아볼게요. 첫 번째는 레티노이드 성분의 화장품이나 피부 연고를 쓰시는 거예요. 레티노이드는 모공을 줄이는데 사실 너무너무 유명하고 논문으로 연구도 많이 된 딱 확인된 그런 성분이거든요. 이거는 피지 분비를 줄여준 효과도 있고 각질층을 줄여주는 효과도 있고 콜라겐을 재생시켜주는 효과도 있어서 모공을 줄이는 데는 다방면으로 정말 효과가 좋은 성분이에요. 꾸준히 썼을 때 모공이 줄어드는 효과를 정말 많이 보실 수 있을 거예요. 대신에 피부 자극이 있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조심조심해서 가장 낮은 단계 성분부터 시작해보시는 걸 추천드려요. 두 번째는 선크림을 잘 바르는 거예요. 선크림이랑 모공이 무슨 상관 있어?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자외선이 피부 노화를 일으키는 가장 가장 큰 원인이잖아요. 그래서 자외선 때문에 피부 노화가 진행되면 모공이 이렇게 생겼던 것들이 이렇게 길어지면서 세로 모공으로 더 많이 부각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선크림을 잘 발라서 피부 노화가 되지 않도록 관리를 해주시는 것도 굉장히 중요해요. 세 번째는 비타민씨 같은 항산화 성분이 많은 화장품을 쓰시는 거예요. 삼십 대 이상이 넘어가면 모공이 점점 처져서 더 길어지는 세로 모공이 된다, 이런 것들을 고민 많이 하시거든요. 비타민씨 같은 항산화 성분이 많은 화장품을 쓰시면 안티에이징에 도움이 되기 때문에 세로 모공을 줄이는 데 특히 효과를 많이 보실 거예요. 이런 관리를 집에서 꾸준히 잘 해주시면 모공이 좁아진 효과를 볼 수 있겠지만 또 단시간 내에 빠르게 모공이 확 좁아진 효과를 보시려면 병원에서 콜라겐을 재생시켜줄 수 있는 치료를 받으시는 게 도움이 될 수 있어요. 콜라겐을 재생시킬 수 있는 시술로는 첫 번째로 쥬베룩이 있어요. 쥬베룩은 많이 들어보셨죠? 콜라겐 부스터의 일종인데 우리 피부에 콜라겐을 만들어지게 하는 반응을 유도하는 주사 제제들이거든요. 이거를 피부 깊은 층에 좀 넣어주면 콜라겐이 생기면서 볼륨이 올라오고요. 진피층에 넣어주면 진피층에 콜라겐이 재생되면서 피부가 쫀쫀해지기 때문에 모공도 쫀쫀하게 줄어드는 효과를 볼 수가 있어요. 또 콜라겐을 재생시켜줄 수 있는 두 번째 방법으로 포텐자가 있는데요. 포텐자는 니들 알에프라는 기계의 일종인데 진피층에 바늘이 들어가고 그 바늘에서 고주파가 나오면서 콜라겐이 만들어지는 걸 유도할 수 있는 레이저예요.
포텐자는 포텐자 단독으로도 쓸 수 있고 약물이랑 같이 쓸 수도 있어요. 쥬베룩 같은 약물이랑 같이 쓸 때는 이 바늘로 약물을 밀어 넣어주는 작용을 하는데, 그러면 쥬베룩이 또 콜라겐을 더 잘 생성시켜주는 역할까지 하기 때문에 효과가 훨씬 더 좋죠. 제가 최근에 포텐자를 했거든요. 근데 마취크림을 길게 바르고 하면 생각보단 안 아프고 또 바늘로 찌르는 방식이다 보니까 좀 붉은기랑 또 딱지 같은 게 생길 수도 있는데 저 삼 일 됐거든요. 근데 생각보다 일상생활에서 하기도 꽤 괜찮더라고요. 벌써 모공이 조금 줄어든 것 같은 느낌을 받고 있고 피부가 좀 쫀쫀해지는 이런 느낌이 들더라고요. 세 번째는 단극성 고주파 레이저예요. 써마지가 이런 레이저의 계열이거든요. 진피층에 고주파가 들어가서 피부 재생을 해주는 원리거든요. 자연스럽게 모공도 쫀쫀하게 조여지는 효과가 있어요. 또 번외로 스킨보톡스도 모공의 효과가 정말 좋은데요. 스킨보톡스는 피지를 줄이는 효과나 콜라겐을 재생시키는 효과 이런 것까지는 아니고 진피층에 보톡스를 놔서 피부가 팽팽해 보이고 화장도 잘 먹고 모공도 줄어들어 보이게 하는 효과를 줄 수 있는 방법이에요. 그래서 스킨보톡스는 막 궁극적인 모공 치료 이런 걸로 추천드리는 건 아닌데, 뭐 특별한 이벤트가 있다, 일정이 있다, 그래서 나는 모공이 부각되는 게 신경 쓰인다 하는 분들은 일시적으로 효과를 보기에는 정말 좋은 방법일 수 있어요. 그래서 모공은 한번 커지면 절대 줄어들 수 없다 이런 말들을 많이 하는데, 이런 홈케어와 치료들을 잘 하면 모공 완전 많이 줄어들 수 있거든요. 나이가 들면 콜라겐이 빠지면서 모공은 당연히 커질 수밖에 없는 거기 때문에 모공 치료라는 거는 이 노화를 거슬러야 되는 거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뭐 한 번 치료해서 영원히 가는 모공 치료 이런 건 없겠지만, 그래도 꾸준히 조금씩 치료를 받고 또 적절한 홈케어를 하면 내가 신경 쓰지 않을 정도로 모공을 충분히 많이 줄일 수 있으니까요. 포기하거나 방치하지 말고 모공에도 신경 써서 우리 쫀쫀한 피부를 함께 만들어 보아요. 안녕!